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주택, 만족할 주택을 찾아드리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양평에서도 유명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미리내 단지 안에 있는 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최초 매매가에서 일억 천만 원이나 인하돼서 오억 구천만 원에 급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미리내 단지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간단히 단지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단지 안에는 스파, 골프장, 브런치 카페 등이 있고요. 멋진 황토산책로까지 가지고 있는 전철역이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미리내 단지 안에 있는 주택 되겠습니다. 땅이 백이십 평, 건평이 사십칠 평인 주택이고요. 내부, 외부 어디 하나 손볼 것 없는 알찬 주택, 거기다가 멋진 환경을 가진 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미리내 안에서도 최고의 입지, 골프장까지 걸어서 약 삼 분 거리, 그리고 스파까지도 걸어서 약 오 분 거리, 미리내 리조트에 있는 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앞에는 깨끗한 계곡물 흐르고 있고요. 이 앞에 도로 보시면 상당히 넓은 도로로 되어져 있고요. 오른쪽에 주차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외부에 주차 한 세네 대도 넉넉히 가능해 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의 외관 모습이고요. 들어가시면 왼쪽 편에 주차 공간 별도로 한 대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주택을 보면서 느낀 점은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아기자기 그리고 세련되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본에 있는 주택, 탄탄한 주택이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건축가가 지은 탄탄하고 멋스러운 주택, 그런 풍의 주택입니다. 주택 앞부분에는 오른쪽에 작은 정원 마련이 되어져 있고, 보이시는 그 흰색 톤의 안쪽에 현관문 되겠고요. 바닥에는 데크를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주인분께서 직영 건축한 주택이 되겠고요. 데크 보시면은 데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삐그덕거리는 부분 하나 없이 멋스러우면서도 약간 앤틱하다, 이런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 정원은 깔끔하게 깨끗하게 정돈이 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정갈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집 앞에 앞에 액자창 보이시죠? 거실 바로 옆에 주방 공간에서 이 공간을 보실 수 있고, 요 왼쪽 편에 있는 공간 포치 공간인데요. 이 포치 공간 앞에서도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하셨습니다.
카페 같은 분위기를 주는 공간이 나왔고요. 여름에 또는 겨울 외에는 문 열어놓고 여기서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 다과를 즐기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 앞부분에도 불멍 공간도 따로 마련을 해 주셨네요. 이쪽 뒤쪽으로 넓은 데크 너머 잔디 정원이 있는데 잔디 정원을 최소화했습니다. 전원주택을 이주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잔디 넓은 거를 원하시기도 하는데요. 사실 잔디 가꾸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요즘 추이는 잔디 정원을 약간 최소화하는 패턴, 그런 경향으로 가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외부 창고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가지런히 작은 텃밭 마련이 되어져 있고, 집이 남서향이기 때문에 햇빛은 정말 풍부하게 남남서 정도로 보여집니다. 햇빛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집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집 내부는 더 황홀하고 자신하는 구조. 거실 공간에서도 문이 따로 달려져 있어서 거실에서도 외부로 나가실 수 있고 주방에서도 바로 나가실 수 있는 구조. 탄탄한 구조의 주택. 이제 집 내부 안내해 드립니다. 서프라이즈한 내부 구조 기다리니까요. 기대하시고요. 이 내부의 문은 일본의 제품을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일본 제품에 뭐 또 지금 일본어로 뭐라고 지금 써여 있는데요. 어, 일본 제품의 나무 문을 사용을 하셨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 약간 특이합니다. 오른쪽에 신발장이 아니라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별도로 안쪽으로 이렇게 마련을 하셨고요. 들어가 보시면 이 화이트 톤에 상당히 모던함을 주는 주택이고, 이쪽 안쪽에 보시면 이 도장, 벽지 아닙니다. 도장을 하셨는데 먼저 왼쪽 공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별도의 거실 공간 되겠는데요. 자녀분들이 학생이기 때문에 책이 많습니다. 이 도장한 거를, 이 화이트 톤의 도장을 보시면 이게 눈이 안 부시도록 일부러 고급스러운 도장을 하셨고요. 이쪽에 작은 마루 공간, 앉아서 쓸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일 층에 거실 공간 하나 달려 있고, 이쪽에 지금 주방 공간인데요. 어디가 주방이고 거실인지 모를 정도로 화사하고 넓습니다. 구조가 정말 잘 빠졌고요. 이쪽에는 예쁜 문도 달려져 있죠. 이 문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포인트로 달아 놓으셨고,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 왼쪽 편에는 액자창, 위쪽에 천장 부분 보시면 나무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신 것도 예쁘고요. 아까 외부에서 설명을 해 드렸듯이 여기로 바로 나가셔서 커피 또는 다과를 즐기실 수 있는 공간. 오늘 상당히 날씨가 좋은데요. 더불어 멋진 집을 더욱 꾸며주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 장착이 되어져 있고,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두 개로 분리된 형태. 안쪽 끝자락 공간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주방, 싱크대 뒤편으로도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냉장고 안쪽에 한 대, 외부에 한 대, 상부장 없이 하부장, 수납 공간이 곳곳에 숨어 있는 곳에 상당히 많습니다. 앞에는 하이라이트의 전기 레인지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일을 하시면서 볼 수 있는 싱크대, 바깥 외부를 다 보실 수 있도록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나 남편분 또는 아내분이 여기서 책을 읽는 모습들을 음식을 하시면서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뒤에 선반도 상당히 예쁩니다. 현관에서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 편에도 수납 공간 흰색으로 예쁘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층용 화장실 겸 욕실이 나왔는데요. 여기까지는 건식으로 되어져 있고, 안쪽 샤워부스가 있는 쪽은 그 습식 욕실이 되어져 있고, 자, 요게 뭘까요? 자쿠지입니다. 자쿠지가 마련이 된 주택. 제가 영상을 한 백이십 개 정도 찍었는데 이 자쿠지가 된 집은 처음 안내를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쿠지가 있는 주택이고요. 이제 이 층 올라가고 있는데요. 일 층 공간에는 주거 충실하도록 해서 일 층에는 방이 없습니다. 이 층에 방이 세 개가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이 층 방 크기 적당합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문이 있죠. 사용하지 않으실 때 또는 겨울에는 요 문을 닫아 놓으시면은 단열 난방에 더 효율적이게 되겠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이 층 거실 나왔고요. 거실 크기 적당합니다. 계단 올라와서 오른쪽에 중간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붙어서 이 방도 중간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뒤쪽으로 보시면은요, 곳곳에 다 통창을 빼셨어요. 답답함 없죠? 앞편에 멀리 용문산 조망이 되고 있고요. 요 안쪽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여기 화장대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안쪽에 이 층형 욕실, 그리고 요 방이 안방으로 쓰고 계시는데 안방에는 여기 장이 안쪽으로 붙어져 있는 형태고요. 또 문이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침대 정도 놓을 수 있는 방. 이렇게 구조를 빼놓으신 거는 남편분이 늦게 들어오시면은 안에서 옷을 갈아입으면은 시끄러우니까 바깥 부분에서 옷을 갈아입고, 또는 새벽에 나가시더라도 이렇게 여기서 갈아입을 수 있도록 일부러 방과 붙박이장을 분리한 형태로 만들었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미리내 리조트 안에 있는 주택 안내해 드렸습니다. 급하게, 정말 급하게 초급매 매매가 오억 구천만 원에 안내해 드립니다. 가격이 비싸서 매매를 망설여셨던 분들 바로 연락 주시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언제든지 편하게 양평시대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